아, 코박죽 언제 하냐고요? 이래 일로 와봐. 네, 조금만 맡아볼게 그럼.
아니.
아, 좀 맡아보고 아니다 싶으면 내가 바로 뺄게.
네, 아닐 거예요.
아, 가능할 것 같은데 일로.
아니야. 야야야야야, 왜 냄새 패티시 있는 것 같아.
일로 와봐.
아니야.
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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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에바야. 아, 얼굴 개빨개짐. 아, 근데 진짜 살 엄청 많이 쪘다. 이게 너무 똥똥해가지고. 아, 내 눈! 아, 근데 살이 엄청 많이 쪘어. 아, 나 얼굴 못하겠다. <laughs> 얘네 삼겹살 껍다 갑자기 불쇼 존나 하는데. 아, 되게 입맛 따시고 있는 거 봤죠? 방금 아프다는 놈이. 딱 걸렸누. <laughs> 존나 펑퍼짐하네.
뭐야?
끼리야, 카메라 좀 잡아줘. 형 다이빙하러 가게. 7번은 물이고 한 번 깔끔하게 뜀.
한다.
야, 존나 기뻐.
형, 저도 뛰어야 돼.
나도? 가야지.
안 뛰면 구독 취소하대.
팔로우 취소?
네.
아, 오케이. 존나 기쁨. 끼리야, 트리플 악셀 안 하는데? 빨리 뛰어. 약간 움츠리다가 다치니까 한 번에 뛰어야 돼. 네, 지동군님 안녕하세요. 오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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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세요. <laughs> 여러분, 자연산 수다를 보고 계십니다 지금. 보여줘. 뛰어야지. 네, 계곡 놀러 왔어요. 밥 먹을 겸 놀러 왔는데 경치도 좋고 물도 시원해서, 아, 우리 동네 한 5분? 5분 10분 거리에 있는 계곡임. 여러분 살기 좋은 동두천으로 오세요. 아, 빨리 뛰어. 뭐해? 새끼 쫄았노? 야, 여기는 사방이 계곡이야. 어. 야, 어디가? 야, 멋있게 한번 뛰어줘라.
요호! <laughs> 미친 새끼. 한 번 더 뛰어야 될 것 같거든요. 아까 어떻게 올라왔어? 머리 없었어.
<laughs> 아, 벌 있대요, 거기.
아, 코에. 나 이렇게 뛴다.
<laughs> 와, 얼마나 무거우면은 물이 여기까지. 아, 방금 그 엉덩이 치기라는데.
뭐라고?
엉덩이 치기.
맞아. 저 새끼 겁먹었다. <laughs> 소리 존나 그래.
<laughs> 와.
오. 몽빠이야.